우리의 삶 단 한 번뿐일지도 모릅니다. 마지막 순간 우리는 무엇을 가장 원할까요? 아마도 사랑하는 이와의 행복한 마무리가 아닐까요? 오늘은 생의 마지막 때를 앞둔 남녀의 사랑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어떻게 시작되었고 어떤 어려움을 겪었으며 마지막 순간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함께 볼까요? 이야기는 서로 다른 배경의 두 사람이 우연히 만나 사랑에 빠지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처음엔 평범했지만 서로를 알아가면서 특별한 감정을 느끼죠. 함께 웃고 울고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사랑을 키웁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예상치 못한 질병이나 사고로 이별의 시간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남은 시간은 얼마 없고 마지막을 준비해야 합니다. 두 사람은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까요? 더욱 헌신하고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겠죠. 병상에서 혹은 마지막을 준비하며 두 사람은 함께했던 시간들을 떠올립니다. 처음 만남의 설렘, 함께 여행했던 기억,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었던 순간들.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겠죠. 마지막 순간 그들은 진심을 담아 사랑을 고백합니다. 당신을 만나 행복했어요. 함께한 모든 순간이 소중했어요. 이 짧은 고백에 모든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후회와 아쉬움, 그리고 영원한 사랑. 마지막 순간을 함께하며 두 사람은 서로에게 위로가 되어주고 손을 잡고 마지막 숨을 쉴 겁니다. 그들의 사랑은 영원히 기억될 겁니다. 육신은 사라져도 사랑은 영원하겠죠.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마지막 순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돈, 명예, 권력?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 서로에게 헌신하며 나누는 따뜻한 마음. 그것이 우리가 마지막으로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의 곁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마음을 전하세요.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 가장 바라는 것이니까요.